삼겹살은 한국인의 영원한 소울푸드죠. 기분 좋은 날, 소주 한 잔 생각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 바로 삼겹살입니다. 하지만 무섭게 오르는 물가에 이젠 삼겹살도 부담스러운 시대. 그런데 여기 충주 연수동에는 가성비 끝판왕 삼겹살 무한리필 맛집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골목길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곳, 연수골목집. 생삼겹, 생목살, 냉삼겹, 우삼겹까지 심지어 간짜장과 공깃밥까지 16,500원이라는 믿기지 않는 가격에 이 모든 메뉴를 무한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고기 퀄리티요? 걱정 마세요. 무한리필이라고 믿기 힘들 만큼 신선하고 두툼합니다. 특히 이곳의 시그니처 간짜장은 삼겹살과 정말 환상의 조합을 이룹니다. 쌈 한 입, 소세지 한 입, 그리고 볶음밥까지. 한 끼가 아니라 한편의 행복한 추억이 되는 기분입니다. 가족과 친구와 사랑하는 사람과 부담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 삼겹살이 생각날 땐 충주 연수동 연수골목집으로 오세요. 가성비, 감성, 그리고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